지금 사용 중인 야자매트, 정말 기준에 맞는 제품인가요? 단 6가지 핵심 포인트만 확인하면 품질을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코코하이텍의 야자매트는 99.9% 천연 코코넛 섬유와 0.1% 면사로 제작되며 화학 처리를 전혀 하지 않은 친환경 제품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매트를 위해서는 로프 제조 기계의 두께를 16에서 18mm로 표준화하고 긴 코코넛 섬유를 사용해 단단히 꼬은 고강도 로프를 사용해야 합니다. 매트는 정교한 사각망 구조로 짜여 있으며 가로 1m 기준, 이중 매듭 26칸 총 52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별 줄수는 다를 수 있으니 코코하이텍의 줄수 기준표를 참고해주세요. 요청하신 규격에 따라 길이와 폭이 정확하게 제작되며 양 끝단은 균일한 수작업 마감으로 풀림이나 틀어짐 없이 깔끔하게 처리됩니다. 요청하신 규격에 따라 길이와 폭이 정확하게 제작되며 양 끝단은 균일한 수작업 마감으로 풀림이나 틀어짐 없이 깔끔하게 처리됩니다. 중량 기준표를 함께 참고해주세요. 제작 완료 후 야자 매트는 단단히 말아 밴딩끈으로 견고하게 묶여 출고됩니다. 포장 또한 깔끔하고 단정하게 마무리되며 건조한 장소에 보관해야 곰팡이 발생을 방지하고 장기 보관에 적합합니다. 야자 매트의 성능은 로프의 품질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값만 보고 매트를 선택하지 마세요. 기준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야 현장도 지키고 신뢰도 지킬 수 있습니다. 코코하이텍은 엄격한 품질 관리와 안정된 수출 경험을 바탕으로 전 세계 고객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